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신비한 능력을 가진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의 이름은 성현이라고 했습니다. 성현은 이따금씩 마을 사람들에게 진귀한 교훈을 주곤 했는데 어느 날 그는 맹자의 성선설을 바탕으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성현이 말하길 이 마을에는 마음이 특별히 고운 소녀 은혜가 살고 있었습니다. 은혜는 늘 마을 사람들의 어려움을 돌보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어느 날 은혜는 길을 걷다가 허름한 옷을 입고 주저앉아 있는 노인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모진 세월 속에 지쳐 보였고 은혜는 그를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노인에게 다가가 물과 음식을 건네주며 그를 위로했습니다. 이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던 한 청년 진수가 있었습니다. 진수는 스스로 마음이 차갑다 느끼며 타인을 돕는 일에 무관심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은혜의 행동은 진수의 마음 깊숙한 곳에 숨어있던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날 밤 진수는 성현을 찾아가 자신도 타인을 돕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성현은 진수에게 미소를 지으며 맹자의 성선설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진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자 성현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성선설이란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타인을 돕고자 하는 선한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이론이란다. 내가 방금 느낀 감정, 바로 그 측은지심이 내 안에 깃들어 있다는 증거지. 진수는 성현의 설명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성현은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은혜가 타인을 도왔던 것은 그녀의 마음이 특별히 착해서가 아니라 누구나 갖고 있는 선한 마음을 잘 키워낸 결과란다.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그 선한 마음을 깨우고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지 고민하는 거란다. 그 후로 진수는 작은 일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일을 찾아다녔습니다. 처음엔 서투르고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자연스럽게 타인을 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은혜와 진수의 행동은 마을에 작은 파문을 일으켜 점차 많은 이들이 서로 돕고 사는 평화로운 공동체가 형성되었습니다. 성현은 다시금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했습니다. 맹자가 말한 성선설처럼 우리 마음속에는 다른 이를 배려하고 돕고자 하는 본성이 자리하고 있다네. 이 본성을 깨닫고 실천할 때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지. 이 이야기는 시간이 흘러도 마을에 전해졌고 은혜와 진수처럼 선한 마음을 키워 나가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마을은 따스한 공동체로 계속해서 빛나게 되었습니다. 맹자의 성선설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실천적 지혜임을 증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작은 마을 가장자리에는 자그마한 연못이 있었습니다. 이 연못은 사방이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자체로 자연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연못을 마을의 보물처럼 여겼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연못가를 산책하며 그 고요한 아름다움에 심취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한 젊은 예술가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도시에서 천재적인 화가로 소문이 난 인물로 창작력의 원천을 찾기 위해 이곳을 방문했다고 했습니다. 예술가는 연못가에 천막을 치고는 매일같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도록 그는 만족할 만한 작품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연못의 수면에 반사되는 햇빛의 찰나를 그리려 하면 구름이 그 빛을 가려버리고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의 움직임을 포착하려 하면 그 바람이 잠잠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마을의 노인이 예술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나긋한 미소로 시골의 풍경을 찬찬히 둘러보다가 예술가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이곳의 자연은 그 자체로 완전한 것이오. 그려내려고 애쓰기보다 그저 느껴보는 것이 어떻겠소? 예술가는 처음에는 노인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연못 근처에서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조금씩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고 환경에 몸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예술가는 이른 아침 사람들이 아직 꿈나라에 있을 때 조용히 연못가를 돌며 자연의 소리를 듣고 연못에 비치는 하늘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붓과 캔버스를 내려놓고 그는 그저 자연의 일부가 되기를 자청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그가 그리려던 풍경은 스스로 그의 눈에, 그의 마음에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그의 방에는 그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그가 한 번도 붓을 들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의 모습과 햇빛, 바람, 그리고 비까지도 그 자체로 캔버스가 되어 그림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작품을 보고 경탄하며 묻곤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작품을 만들어냈나요? 그럴 때마다 예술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무위자연, 그것이 비결입니다. 그리고 그는 노인이 남긴 조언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자연은 그 자체로 완전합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는 길이지요. 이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자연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찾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그곳의 연못은 여전히 조용한 아침을 맞이했고 그 속에 깃든 무위자연의 철학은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 전해졌습니다. 이는 비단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큰 가르침일 것입니다. 때로는 마지막 남은 붓을 내려놓고 자연의 흐름 속에서 스스로를 찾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조화로운 삶으로 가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조용한 산골 마을에는 퇴계 이황을 존경하는 여러 마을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퇴계 이황의 철학 강의를 듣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으며 그 중에서 도성즉리라는 이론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특히나 흥미로웠습니다. 어느 화창한 아침, 마을의 중심지에 위치한 큰 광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오늘은 갑작스러운 비상사태에 관한 마을 집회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마을의 유일한 우물이 말라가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하나둘씩 자신의 생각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젊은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물에 물이 없는 것은 큰 문제입니다. 제 생각에는 외부에서 물을 끌어와야 합니다. 즉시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그러자 대개는 여기에 동의했지만 나이가 지긋한 노인 한 분이 손을 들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내면에 이미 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모두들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노인의 말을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노인은 퇴계 이황의 성즉리를 들며 자신의 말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의 본성에는 이미 완전한 이치가 존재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수양과 도덕적 실천을 통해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외부의 도움에 의지하기 전 우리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어봅시다.
그러자 사람들이 다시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젊은이들은 반신반의했지만 노인의 말은 꽤나 설득력 있게 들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아이디어에 따라 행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존재했던, 그러나 지금은 거의 잊혀진 전통 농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 모두가 힘을 합쳐 산비탈에 고대식 저수지를 건설하고 비가 올 때 이것을 통해 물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더불어 땅을 보존하고 나무 심기로 울창한 숲을 만들어 수자원을 보호하고자 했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노력의 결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물에는 물이 다시 차올랐고 마을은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본성을 믿고 내면의 이치와 연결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성즉리 우물이라 명명된 그 우물 주위에서 매년 모여 자신들의 철학적 경험을 나누고 함께했던 노고를 기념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후대에도 전해졌고 무언가 문제에 부딪혔을 때는 먼저 자신에게 해답이 있는지를 찾으라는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그저 이론이라고만 믿었던 책의 이황 이성즉리를 실천을 통해 삶으로 경험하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들에게 인생을 살아가는 큰 지표가 되었고 마을에는 끊임없는 평화와 번영이 이어졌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조선시대의 한적한 마을, 이 마을엔 중년의 학자 풍도 선생이 있었다. 그는 율곡 이이의 철학에 깊이 매료되어 기발이승일도설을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그 이치를 설명하는데 평생을 바쳤다. 그의 집은 학생들로 항상 북적였으며 그는 늘 자신의 서재에서 차를 준비하면서 학생들과 철학적 토론을 나누곤 했다. 어느 바람 좋던 봄날의 일이었다. 그 마을을 지나가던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마치 바람에 날리는 연기처럼 평범하고 사람들의 눈길을 거의 끌지 않는 인물이었다. 하지만 이 남자, 이름하여 강호는 사실 굉장한 이야기꾼이었다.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주막에 들어가 사람들에게 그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다. 그가 풀어내는 이야기는 사람들의 이목을 사로잡았고 그의 매력적인 목소리는 흡사 음악처럼 사람들을 홀렸다. 풍도 선생도 마을의 여러 소문을 듣고 강호의 이야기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다. 그는 강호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그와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자 했다. 강호 역시 호기심에 가득 찬 눈으로 선생의 초대를 수락했다. 서재에서 차를 마시며 풍도 선생이 물었다. 강호 선생, 당신의 이야기를 듣자니 마치 기가 발현될 때 이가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것처럼 자연스럽고도 매혹적이었습니다. 혹시 율곡이 선생의 기발이승일도설을 아시는지요? 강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 율곡 선생의 이론은 이야기를 풀어가는데 있어 훌륭한 지침이 됩니다. 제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전해질 때 기가 먼저 발현되어 자연스럽게 이끌리듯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지요? 풍도 선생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이야기는 기가 발현되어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위에 이가 자리 잡아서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형성한다는 것입니까? 강호는 연기처럼 부드러운 목소리로 또 다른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는 자신이 수많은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사람들의 꿈과 열망을 풀어놓기 시작했다. 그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고 동시에 그 속에 담긴 깊은 철학적 메시지는 청중이가 를 깨워 사색에 잠기게 했다.
기억하십시오, 선생님. 강호가 말했다. 모든 사건과 감정이 기의 발현으로 시작된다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위에 이를 얹는 것은 우리 인간의 몫이지요. 모든 애환과 기쁨은 기로 출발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의미로 자리 잡기 위해선 우리가 어떻게 그 이를 갖고 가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대화를 나눈 후 풍도 선생은 강호의 지혜에 깊이 감명되었고 그를 향해 진심 어린 존경을 표했다. 그날 이후 풍도 선생은 강호와 각별한 친분을 쌓으며 더 많은 학생들에게 율곡의 이론과 강호의 이야기를 결합한 방식으로 가르침을 전했다. 시간을 흐르며 이 이야기는 마을을 넘어 조선 곳곳으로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기와 이의 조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려 노력하게 되었다. 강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오락이 아닌 율곡이의 철학을 삶에 스며들게 하는 매개체로서 많은 이들에게 복잡한 철학을 쉽게 이해시키는 역할을 해주었다. 그런 점에서 강호는 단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 속에서 기와 가의 유기적 결합을 실현하게 하는 진정한 스토리텔러였던 것이다.